오, 픽스 무선 충전해야 되겠네요. 띵. 자, 충전되고 있죠. 자, 갤럭시 워치 유선으로 충전해야 되는데, 어, 뭐 K, 이 뭐, 아답터 두 개 쓸 필요 없고 하나의 단, 그 포트에서 두 개를 충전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충전하면, 어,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시간도 확인할 수 있고요. 날짜, 그 다음에 현재 온도, 실내 온도를 책정할 수 있고, 맨 위에 버튼이 있는데, 자, 메뉴 버튼 요거 누-, 여기 전원 버튼입니다. 요거 이 초간 꼭 누르면, 자, 수면할 때 이거 꺼지면은 좋겠죠. 블랙이 되고, 대신에 미러 기능이 있어 가지고 나름, 어, 이렇게 얼굴 같은 거 확인하거나 할 때 도움이 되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요쪽에 데이터, 요거를 변화를 시켜줄 수 있는 버튼이 세 개가 있고요. 요 모드 상하 버튼입니다. 되게 단촐합니다, 기능은. 그리고 무선 충전이니까 뭐 되게 어려운 부분이 없잖아요. 이 센터 부분에 이렇게 잘 정위치 시키면 충전이 쉽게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부분. 그리고 자, 충전이 되고 있다는 얘기죠. 충전되고 있다는 얘기를 여기 파란 버튼으로 확인할 수 있고요. 이걸 떼면 음, 빨간 버튼으로 들어옵니다. 즉 전원 대기 상태인 거고요. 지금 요거를 요, 요 녀석이 충전되고 있다라는 왼쪽 표식이 있는 동시에 확인할 수도 있고요. 자, 두 개의 포트 꽂아서 무선과 유선으로 할 수 있는데, 요거는 전원부, 요거는 아답터 출력부가 되겠네요. 어, 입력과 출력의 기능이 동시에 있는, 음, 고성능입니다. 십팔 와트 사용하게 되면, 어, 초고속, 초고속으로 두 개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될 수 있습니다. 무선 충전기 퀵 모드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제, 어, 아답터 성능에 따라서 얼마나 빠른 충전이 가능한지 유무는 직접 만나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